우리가 토요일에 보지 못한 본문에 삼 장 초반부가 있습니다. 일 절만 한번 보시면요. 고린도서 삼 장 일 절. 우리가, 우리는 이제 바울을 포함한 그들의 동역자를 말하죠. 바울과 함께 선교 사역을 하는 동역자들. 우리가 다시 자천하기를 시작하겠느냐? 우리가 스스로 천거하겠느냐? 이런 말이죠. 우리가 어찌 어떤 사람처럼 추천서를 너희에게 붙이거나 혹은 너희에게 받거나 할 필요가 있느냐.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고린도 후서에서 다른 서신서들보다 더욱 개인의 감정을 많이 피력했다고 하는데 본문에서도 조금 그런 것이 드러납니다. 바울의 대적자들은 이른바 예루살렘으로부터 받아온 추천서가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 인정한 자들임. 그 추천서가 거짓일 가능성도 많이 있으나 분명한 것은 바울과 그 형제들은 이런 추천서가 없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 바울이 하나님 앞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 부름 받을 때에 다메섹 도상에서 무슨 종이 쪼가리가 떨어진 것이 아니죠. 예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셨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성령으로 인치신 것이죠. 그런데 사도 바울과 그의 형제들은 믿음이 있었습니다. 다른 형제들이 주를 본 것처럼 나도 주를 보았고 직접 임명을 받았으니 사람의 추천서보다 이것이 더 중하지 아니하냐. 그런데 연약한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추천서, 우리가 그 당시만 해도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을 법한 권위자들의 이름이 들어간 그런 추천서를 보니까 사람들은 마음이 녹아내리는 것입니다. 반면에 아무것도 없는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은 무엇으로 증거해야 돼요? 사역과 열매로만 그것을 증거해야 되기 때문에 연약한 사람의 마음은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이렇게 가는 것입니다. 대적자들이, 저 인간들은, 저 무리들은 추천서도 없이 그냥 밥만 축내는 인간들이다, 이렇게 욕을 하니까 사도 바울이 그렇지 않다, 자신의 마음을 이렇게 피력하는 것이고 이제 논리적으로 구약과 신약을 대조하면서 오늘 이 본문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의 육 절을 보십시오. 그가 또한 우리를, 우리를 새 언약의 일꾼 되기에 만족하게 하셨으니. 자, 새 언약이란 말이 나왔습니다. 새 언약이란 말이 있다는 말은 오래된 언약, 헌 언약이 있다는 말을 암시합니다. 새 언약이 있으면 오래된 언약, 헌 언약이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이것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헌 언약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행위 언약입니다. 행위 언약은 잔인한 것이 아닙니다. 행위 언약에도 은혜로움이 있는 것이에요. 이른바 이렇게 칼로 두부를 탁 자르듯이 옛날의 언약은 못된 것, 나쁜 것, 그리고 새로운 언약은만 좋은 것, 이런 것은 아닙니다.
전통적으로 우리의 선배들은 먼저 사도신경을 공부하면서 그리스도에 대해서 깊이 배웠습니다. 우리의 구속에 대해서 깊이 배웠습니다. 이른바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에서도 우리가 마땅히 어떻게 살아야 될 것에 말한 다음에 우리의 비참을 알려주고 우리의 비참을 알려준 다음에 사도신경을 알려줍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풍성함을 알려준 다음에 뭐로 넘어가겠어요? 십계명으로 넘어가요. 이것은 뭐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도 마찬가지고 하이델베르크 요리문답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선배들은 항상 이런 순서를 따랐습니다. 죄인인 우리의 비참을 먼저 고백한 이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얼마나 영광스럽게 되었는가 사도신경을 통해 공부하고 마지막으로 십계명을 갑니다. 어, 왜 십계명에 갑니까? 십계명은 옛날 언약이고 율법이며 과거의 것인데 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이 감사의 삶을 살려면 왜 십계명으로 돌아갑니까? 우리 선배들은 알고 있었어요. 구약과 신약은 서로 배타적인 것이 아니요, 율법과 복음도 서로 배타적인 것이 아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성도가 감사한 삶을 살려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바 율법, 즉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며 십계명에 있는 율법들을 하나하나 지켜나가는 것, 우상숭배하지 아니하고 구원받은 주의 백성으로서 간음하지 아니하고 도적질하지 아니하며 윤리적으로 바르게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 제일주의로 살아가는 것이다. 이것이 우리 선배들의 가르침이었고 성경의 바른 해석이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웬일인지 육 절 이하에서 옛 언약과 새 언약을 분명히 대조를 시켜요. 루터처럼요. 분명히 대조를 시킵니다. 왜 그러느냐? 조금 더 읽어보겠습니다. 육 절 후반을 보세요. 율법 조문은 뭐 하는 것이요? 죽이는 것이요. 영은 살리는 것입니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율법도 선한 것이요 영원토록 계속될 것이며 천국에서는 율법 필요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율법은 선한 것이요 우리 예수님은 이것을 완성하기 위해 오셨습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이 뭐라고 얘기해요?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요 영은, 이 영에다가 밑줄을 그으시고 성령이라고 기록하셔야 됩니다. 이 영은 성령 하나님께서는 살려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흔한 비유로 율법은 무엇에 비유할 수 있어요? 내 얼굴에 깜장이 묻어있는 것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율법은 거울이지요. 율법은 수건과 비누가 아닙니다. 물이 아닙니다. 율법은 보여주는 것이 전부입니다. 그렇죠?
율법은 저샘에 가서 씻으라, 그 정도밖에 못 알려주는 것입니다. 율법은 내가 십계명에 나와 있는 대로 살고 싶으나 살지 못함을 알려주는 데 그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약의 성도들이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방편대로 짐승의 희생제사를 드린 것입니다. 율법이 그것을 알려주니까. 그러나 영은, 성령 하나님께서는 행위 언약이 아니라 은혜 언약 아래서 우리를 쉬게 하시고 은혜 언약 아래서 우리로 하여금 자유케 하신 분이십니다. 행위 언약은 이것을 하면 살리라, 이것을 하지 않으면 죽으리라인데, 은혜 언약은 이 모든 것을 행하신 그리스도를 믿으라, 그러면 살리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울은 율법 조문은 죽이는 것이고 영은 살리는 것이다. 이 살리는 성령께서 나를 사도 삼아 주셨으니 내가 무슨 추천서가 더 필요하겠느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 뒤로 계속 이 논증이 이어집니다. 여러분 십사 절을 보시겠어요? 십사 절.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그들은 누구입니까? 아직까지 성령의 깨끗하심을 받지 못하고 율법 아래에서 자신의 더러움만 보는 자들, 그리고 그 율법 아래에서 그 더러움이 해결될 수 있다고 믿는 자들은 아직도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이 오늘은 바울이 고린도후서를 쓸 때뿐만 아니라 지금도 허용됩니다. 이천십삼 년 지금까지도 성령 안에 있지 못한 자들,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그리스도 안에서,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행위 언약이 없어지고 은혜 언약이 우리에게 적용됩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하나님께서 너는 무죄일 뿐만 아니라 율법을 모두 지킨 자로 인정하노라, 이렇게 주님이 봐주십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만 그저 죄 용서 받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하나도 빠짐없이 다 지킨 자로 인정하노라. 우리 그리스도 안에 있으니까 그리스도의 모든 순종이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모든 절제가 우리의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모든 악을 이기심이 우리의 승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게 놀라운 거예요. 이게 놀라운 겁니다. 그래서 그리스의 유명한 수학자가 유레카, 유레카 목욕을 하면서 중요한 수학적 원리를 깨달은 이후에 아르키메데스가 그 벗은 몸으로 시내를 뛰어나가면서 유레카, 유레카 했죠. 발견했다 이런 말입니다. 성도에게 이런 기쁨이 있어야 됩니다. 아, 이런 거구나.
그리스도 안에서가 이런 의미이구나. 내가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나의 결단과 결심은 꺾어질 수밖에 없으나 그리스도의 순종을 내 것으로 여겨주시는구나. 이것이 성도들의 유레카가 되어야 돼요. 이것 때문에 기쁨이 있어야 하고 이것 때문에 살맛이 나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을 보세요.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아, 그렇습니다. 희미하게 보는 것 아니라 모세의 얼굴을 덮었던 그 수건처럼 금방 없어질 그 영광이 아니라 수건을 벗은 것처럼 자유롭게 보되 영원토록 없어지지 아니할 그 영광이 그리스도 안에서 은혜 언약 안에 있는 사람에게 영원할 것이다. 내가 지금 이런 언약을 전하고 이런 복음을 전하니 내가 가짜냐? 내가 사람의 추천서에만 의지해서 그저 돈만 벌려는 거짓 선생이 아니에요. 나는 참 사도다. 이것을 바울이 논리적으로 설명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건물을 지을 때에 설계도가 있지 않습니까? 황량한 건물이 있고, 아니 황량한 땅이 있고 설계도 한 장만 있습니다. 그러나 정확한 설계도대로 건물을 다 지은 이후에는 그 설계도가 필요 없게 되는 것입니다. 설계도가 지향하는 그 건물이 눈앞에 지어졌기 때문에 거기서 살고 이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율법과 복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율법이 지향하는 바 뭐예요? 설계도가 지향하는 바가 그 건물 자체인 것처럼 율법이 지향하는 것은 그리스도입니다. 더 이상 설계도만 들여다보지 말고 그 안에 들어가 누리고 이용하십시오. 이것입니다. 더 이상 율법에서 큰 의미를 찾고 안식을 찾으려 하지 말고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 즐거워하시고 이용하십시오. 이것입니다. 아직 동이 트지 않았으나 태양이 뜨면 더 이상 형광등이 필요 없지요. 야외에서 우리가 엘시디 화면 잘 안 보이지 않습니까? 야외에서는 형광등이 큰 의미 없는 것처럼 밝은 대낮의 정오 아래에서 햇빛을 즐기면 되는 것입니다. 즉 모세의 율법이 지향하는 바 그리스도를 바라보면 큰 자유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큰 자유함. 개역 한글에서는 뭐라고 얘기해요? 십칠 절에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 더 이상 추천서에 매이지 않을 자유, 사람들의 인정과 시선에 매이지 않을 자유, 사람들의 쑥덕거림과 사람들의 눈빛에 좌우되지 않을 자유, 오늘도 하나님 주신 뚝심 안에서, 하나님 주신 부르심 안에서 기쁘게 이 길 갈 수 있는 자유가 있는 것입니다. 새 언약에 일꾼된 우리 모두에게 이런 자유함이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열방을 위한 기도는 쿠웨이트입니다. 하나님, 쿠웨이트 정부가 마음을 열어 교회에 더 많은 부지를 허락하게 하시고 쿠웨이트 수도에 기독서점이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연일 계속된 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 건강 붙들어 주시고 한 주일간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삶의 처소에서 새 언약의 일꾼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복음 안에서 내가 유레카! 발견했다. 참으로 자유로운 이것을 발견했다. 그리스도의 것을 내 것으로 인정해 주시는 이것을 내가 발견했다. 이런 기쁨과 큰 발견이 내 안에, 우리 안에 있게 도와주셔서 오늘도 자유함으로 주님 주신 이 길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람의 추천서, 사람의 평가가 아니요 하나님이 오케이 하시면 세상이 나를 향해 돌을 친다 하여도 이 길을 기쁨으로 갈 수 있도록 담대함과 믿음 안에서의 뚝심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간구하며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설계도가 지향하는